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스탈입니다. 이제 곧 올리브영 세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laughs> 여기 다랬기 때문에 오늘도 안경을 쓰고 나타났다는 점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 첫 번째로는 일단 욕실템부터 먼저 소개를 해볼까 봐요. 첫 번째로는 덴티스테 플러스 화이트 치약 제품이에요. 뭐 광고템이기도 하지만서도 제가 이거를 굉장히 많이 사서 썼었습니다. <laughs> 여러 가지 치약을 좀 돌려가면서 쓰는데 얘도 제가 되게 많이 구매해서 썼던 치약이거든요. 이제 저녁에 이걸로 이렇게 치카치카 하고 자면은 다음날에 좀 이런 <laughs> 불편한 입내음 없이 좀 상쾌하게 기상이 가능한 치약이라고 해서 나이트타임 치약이래요. 겉으로도 약간 지금 제가 쓰던 거라서 민트 냄새가 <laughs> 쓰던 거 보이시죠? 색깔은 이런 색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양치해주면은 굉장히 시원하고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산뜻하게 그런 민트향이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보, 디자인 보기만 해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사용했을 때 좀 텁텁함이 없어요. 확실히 좀 입냄새를 좀 개선시키는 데 도움도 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올리브영에도 판매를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깔끔하게 입안을 만들어주는 그런 치약이에요. 그리고 다음 제품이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오늘도 이걸로 감고 왔거든요. 롱테이크 샌달우드 인텐시브 트리트먼트. 깊은 숲에서 영감을 얻어서 만들어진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보이시나요? 여기 나무 결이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 거. 굉장히 감각적이고 세련되게 나오지 않았나요? 또 비건 인증을 받은 클린 뷰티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의 장점, 여기 sandalwood라고 써져 있잖아요. Sandalwood 향이 나는 트리트먼트거든요. 저는 트리트먼트 사용해보면서 이렇게 진짜 감각적인 향이 나는 트리트먼트는 진짜 처음 써봤어요. 아, 향이 진짜 좋아요. Sandalwood 하면 도대체 무슨 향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약간 상탈 아시죠? 그 상탈 향이 조금 떠오르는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마치 내가 향수를 뿌린 듯한 그런 느낌을 나게 해주는 트리트먼트예요. 머릿결도 엄청 좋아요. 보이시죠? 이렇게 걸리는 거 없이 쑥쑥. 우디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롱테이크 트리트먼트 꼭 한번 써보세요. 진짜 좋아요. 지속력도 엄청 좋아서 아마 만족해서 쓰실 것 같아요. 이 조합 되게 오랫동안 보셨을 텐데 에뛰드 닥터마스카라 픽서랑 에뛰드 컬픽스마스카라, 요 에뛰드 마스카라 픽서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그런 제품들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코로나 시국이 오면서 잠시 안 쓰고 있다가 요즘 아 다시 필요성을 너무 느껴가지고 다시 재구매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들이에요. 일단 마스카라는 다른 마스카라에 비해서는 고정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다른 거 계속 돌아가면서 써봐도 에뛰드 컬픽스만한 게 없다. 이름 그대로 좀 고정이 다른 마스카라보다 훨씬 더 잘 되는 편이에요. 왜냐면 전 되게 직모란 말이에요. 뷰러를 해줘도 진짜 금방 처지고 또 눈 자체가 여기 눈두덩이 살이 많기도 해가지고 이 속눈썹을 계속 눌러요. 그래서 아무리 뷰러를 해놔도 금방 처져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마스카라는 고정이 잘 안 된단 말이죠.
컬픽스를 사용해주면 그래도 다른 마스카라에 비하면 진짜 고정이 잘 된다. 그 다음에 이 닥터 마스카라 픽서도 제가 전에 막 하킴 마스카라 진짜 잘 썼잖아요. 근데 그거의 최대 단점, 너무 번져. 마스카라 픽서를 사용해주면 마스카라를 훨씬 좀 깔끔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눈 되게 잘 번지고 컬 되게 잘 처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 마스카라 픽서는 꼭 사세요. 내가 쓰는 마스카라 위에 한 번씩 발라주면은 훨씬 고정력도 좋고 번지는 것도 훨씬 덜해요. 이거는 원래 여기에 들어가 있었거든요. 이렇게 에센허브 티트리 백 오일 기획 세트예요. 티트리 백 오일이 여기 십 밀리리터짜리가 하나 들어있고 면봉이 같이 들어있는 세트거든요. 티트리 잎 오일이 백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는 티트리 백 오일이에요. 티트리 향이 확 퍼지거든요. 근데 진짜 좋아요. 저는 이 티트리 향이 거부감이 별로 안 느껴지고 전 좋아하는 편이에요. <laughs> 기초를 이제 다 바른 다음에 마지막 단계에서 딱 면봉을 갖다 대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숙여줘. 그러면 한두 방울 여기 딱 스며들거든요. 그래서 여기 고민 부위, 이런 곡소 부위에 톡톡 스팟 케어하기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이 생리기간 되면서 여드름이 또 났단 말이에요. 전 어제도 사용했는데 여기 짜고 나서 어제 이걸 사용해서 했거든요, 밤에. 근데 확실히 확 많이 가라앉았어요. 땡땡이 부어올랐을 때 이렇게 딱딱 찍어줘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많이 들어갔거든요. 고민 부위 이렇게 자꾸 생리 때나 이럴 때 올라오시는 분들 이렇게 콕콕콕콕 찍어서 한번 써보세요. 진짜 괜찮아요. 이것도 진짜 꿀템인데요. 리쥬란 힐러의 턴오버 앰플 듀얼 이펙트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제가 요거 약간 은색으로 되어 있던 리쥬란 제품을 사용을 했었거든요. 제가 되게 잘 썼는데 요즘은 요거를 쓰고 있는데, 리쥬란이라는 시술이 있잖아요. 피부과에. 아시죠? 피부과 가면 리쥬란 시술이 있어요. 그 리쥬란 시술의 동일 성분을 육백칠십분의 일 크기로 쪼개서 이 피부 흡수율을 높이고 주름 개선, 탄력, 리프팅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스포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엄청 쫀쫀해 보이는 이런 앰플 타입인데요. 아까워라. <laughs> 이런 느낌. 바르고 난 직후에 보면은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윤광도 나면서 되게 탱글탱글해지거든요. 그리고 만져보면 굉장히 쫀쫀한 마무리감이어가지고 뭔가 리프팅이 확실히 도움이 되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세수를 다 하고 토너 패드나 토너를 사용해서 좀 피부 바탕을 이제 좀 촉촉하게 해놓은 다음에 이 리쥬란을 바로 사용을 해주는 거예요. 이제 따로 굳이 피부과 시간 내서 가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집에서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메이크업 툴 제품들인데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거거든요. 제가 쓰다가 잃어버려서 다시 샀거든요. 필리밀리의 팔백십 번 컨실러 브러쉬예요. 근데 여기 한쪽만 있는 게 아니라 반대쪽에 되게 작은 스팟 커버해주는 용의 브러쉬가 또 있거든요. 그냥 갖고 다니면서 쓰기 되게 좋아요. 팟타이 컨실러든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펴서 발라주면 확실히 그냥 손으로 톡톡톡 해서 컨실러 해주는 것보다 이런 브러쉬로 촉촉촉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게 훨씬 좋은 거 같죠?
저번에 세일할 때 한번 사서 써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잘 쓰다가 어디로 가는지 몰라서 또 산 제품이거든요. 여기는 어떻게 쓰냐면 컨실러 펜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콕콕콕 찍어서 커버를 해준 다음에 그 주변 살살살살 퍼줄 때 그럴 때도 되게 잘 쓰고, 아니면은 이런 포트 컨실러 이렇게 해가지고 딱 스팟 그 부위만 촉촉촉 발라줄 때도 되게 잘 써요. 그래서 필리밀리 참 브러쉬 잘한다 <laughs> 이러면서. 그 다음에 요거, 이것도 필리밀리 브러쉬. 필리밀리 구삼일 번 브러쉬거든요. 보통 이런 립 브러쉬가 말이죠, 되게 똥똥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 똥똥한 브러쉬의 반 정도 되는 느낌? 이렇게 납작해졌어요. 이렇게 좀 납작하죠, 다른 똥똥한 립 브러쉬보다. 둥글고 큰 립 브러쉬는 좀 오히려 별로더라고요. 뭐 입술도 워낙 작기도 하고 너무 큰 느낌이었는데 바깥에 발랐어요. 그리고 이렇게 빠르게 펴서 발라주기에 너무 편하고 좋아요. 내 손에 안 묻히고. 이 입술 모양이 아주 착 되기 좋은 사이즈랄까? 그래서 이런 용으로 진짜 잘 쓰거든요. 이번 세일 때 또 쟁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얘의 장점이 또 뚜껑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넣어서 편하게 휴대하기도 너무 좋고요. 이거 갖고 왔는데 필리밀리의 팔백십일 번 브러쉬. 모공 부위에 발라줄 때 너무너무 좋은 브러쉬예요. 주로 컨실러 바를 때 좀 많이 사용을 하는데 딱 그 코 모공 부위랑 볼 쪽 모공 부위 이 부분 있죠. 그 부위를 컨실러로 이렇게 쇼쇼쇼쇼 발라주면은 진짜 커버 잘 돼요. 모공 커버도 잘 되고 피부 커버도 부드럽게 착착착착 얇게 잘 펴발리면서 너무너무 잘 발려요. 이 모공 있는 부위에는 얘로 사용을 해주고 나머지는 이제 퍼프로 마무리를 한 번 더 두들겨주고 그렇게 사용하기 진짜 좋은 브러쉬. BRTC의 마일드 선크림 제품이에요. 이거는 그냥 딱 패키지만 봐도 굉장히 나 순해 이렇게 외치는 것 같지 않나요? 정말 데일리로 쓰기 너무너무 편하고 좋은 선크림이에요. 시카의 핵심 성분을 담은 굉장히 순한 자외선 차단제 제품이거든요. 사용해보면 굉장히 촉촉하고 진정에도 도움을 주는 그런 선크림이에요. 이런 느낌? 이게 굉장히 수분 에센스 바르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부드럽게 엄청 잘 펴발려요. 그리고 이 제품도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받아서 어, 예민하고 저처럼 좀 민감하고 얇은 피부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진짜 데일리로 막 쓱쓱쓱쓱 편하게 바르기 좋아요. 굉장히 피부가 편안하고 어, 순한 선크림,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데일리로 막막 쓰기 좋은 선크림이 아닐까 싶어요. 그 다음에 메이크업! 바로 이거 토니모리 제품인데요. 토니모리의 겟잇틴트 워터풀 버터라는 제품이에요. 이제 토니모리랑 뷰티 큐레이터이신 유리쇼님이랑 같이 공동 개발을 한 신제품인데 굉장히 신개념 제형의 벨벳 틴트 제품이거든요. 오늘도 이거 사실 바른 거거든요. 지금 바른 거는 일 번 베리슈랑 삼 번 리치 플럼을 이렇게 그라데이션해서 바른 거예요.
이렇게 하면 묻어나오는 거 하나도 없죠. 일 번 베리슈, 삼 번 리치 플럼, 사 번 로즈 타르트. 이렇게 사 호 로즈 타르트 한번 발라볼게요. 그리고 얘가 되게 좋은 게 써보면서 느꼈는데 이게 한 번 양 조절이 안에서 살짝 딱 돼서 나와요. 딱 한 번 쓰기 좋게 적절하게 양이 나와가지고 그 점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런 느낌? 시어버터 성분을 활용해서 좀 버터처럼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러운 그런 발림성을 가지고 있고요. 마무리감은 또 보송보송한 질감이에요. 엄청 보들보들 보송보송하거든요. 그런 느낌도 굉장히 편안하고 좋고 각질이 너덜너덜거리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또 좋더라고요. 제 one pick 컬러도 한번 발라볼래요. 삼 번 리치 플럼. 저는 이 컬러가 사실 제일 마음에 들어요. 리치 플럼 컬러. 이제 마지막으로 먹템이 남아있는데 <laughs> 요즘 좀 좋아하는 제품들 몇 가지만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요. 제가 아까 계속 마시던 거, 아, 여기 보이시나요? 핑크색 물? 이게 제 립스틱이 아니라요. 이 자체가 핑크색 물이거든요. 크리스탈라이트. 이거는 뭐 이미 너무너무 유명한 제품인데 제가 크리스탈라이트의 레모네이드랑 핑크 레모네이드인가? 그것만 먹어봤었는데 걔네는 별로 제 취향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먹어보고 별론데? <laughs> 막 이랬었는데 이 체리 맛은 기가 막히게 맛있다. 너무 이게 인공적이지도 않고 조금 맛있더라고요. 탄산수에 타먹어도 되고 지금 저는 이제 물에다 타먹었는데도 맛있거든요. 물을 많이 넣어야 돼 근데. 물 조금 넣고 요만한 컵에 타 드시면 되게 달고 강할 수 있어요. 근데 물을 좀 많이 타가지고 이렇게 한 포를 쏙 넣는 거예요. 그래서 타 먹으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좀 마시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편집하면서도 뭘 계속 마시게 돼요. 마시는 게 그 당이 정말 높잖아요. 그래서 당을 좀 끊어보자라는 생각으로 <laughs> 얘를 한번 사봤는데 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잘 먹고 있어요. 당류 영 그램이고 칼로리가 십이 칼로리예요. 이번에 요걸 하나 새로 사봤어요. 피치 망고 그린 티. 그래서 이렇게 크리스탈라이트 홍보해봤고요. 또 여기 있거든요. 이건 오늘 아침에 제가 마셨던 제품인데 담궈놨더니 엄청 불었는데 이게 뭐냐면 울트라 펌킨티. 요거 아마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거 에스엔에스에도 되게 많이 나오고 연예인분들도 많이 드신다고 하는 제품이거든요. 되게 옛날부터 한번 사 먹어보고 싶었는데 요번에 제가 사 먹어봤어요. 왠지 많이 본 것 같죠? 호박 자체가 원래 붓기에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이거를 한 잔 마시면 붓기에 되게 효과가 좋대요. 요즘 이제 그 다래끼 때문에 눈이 아침만 되면 너무 팅팅 붓는 거예요. 근데 막 촬영하고 이러려면은 눈이 그렇게 띵띵 부으면 너무 힘들잖아요. 눈 뜨기도 힘들거든요. 그럴 때 요 펌킨티 한 잔 마시면은 그래도 조금 가라앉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아침에 이거 마시려고 이거 딱 해놨던 거거든요.
제가 너무 오래 넣었더니 불었는데 이런 호박이 들어있습니다. 음, 엄청 고소한 호박 맛. 맛있어요. 이거 아세요, 여러분? 이게 전 이거 미니 때문에 알게 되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 옐로옐로 카카오칩. 이런 카카오인데 코코넛으로 만든 카카오칩이에요. 당류가 이 그램밖에 안 돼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드세요, 이게. 근데 진짜 맛있어. 되게 얇아요. 제가 워낙 코코넛을 좋아하기도 하는데 진짜 그 카카오 맛이 입에 확 퍼지면서, 원래 다이어트 과자들 많이 먹어봤자 맛 없거든요. 얘는 진짜 그중 원탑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식감도 좋고, 근데 사실 이걸 맛있어서 사 먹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거 아시나요? <laughs> 아쉬운 점은 양이 그닥 많진 않다. 음, 그 자리에서 한 봉 싹 가능. 맛있는 카카오칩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요거, 요것도 먹던 건데 쫀득한 군고구마. 군고구마 말랭이라고 하죠. 약간 그런 건데 다른 말랭이랑 좀 다르게 진짜 완전 고구마. <laughs> 보통 말랭이 약간 얇게 요렇게 만들잖아요. 얘는 진짜 그냥 고구마 그냥 뭉텅뭉텅 쓸어서 들어가 있어요. 엄청 두껍거든요. 배고플 때 하나씩, 편집할 때 하나씩 이렇게 먹으면 되게 좋아요. 음. 아, 진짜 부드럽다. 야들야들한 부분도 있으면서 쫀득쫀득하면서 달콤하고 식사 대용으로 먹기도 좋긴 하겠지만 식사 대용이 될까 싶은, 하지만 맛있다. 음, 이거 먹고 호박티 먹으면 진짜 잘 어울려요. 이거 막 올리브영에서 할인도 하거든요. 세일 때 쟁여놓으세요. 이런 거 강아지랑도 같이 먹어도 되지 않나요? 고구마는? 맛있어요. 건강한 간식으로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올리브영 추천템 한번 다 소개를 해봤거든요. 올리브영 세일할 때 꼭 참고해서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